사실 리플이 아니라 리플 아닌 코인이 올라가지 않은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리플보다 안 올라간 코인도 많다라는 거죠. 디카르고 뭐 대충 보더라도, 그죠? 별로 안 올라갔고, 헌트는 또 수익 줬죠. 뭐 하이브 좀 올라갔고, 그러니까 다 비슷해요. 많이 못 올라간 차트들이. 그러면은 왜 이게 못 올라가느냐? 탓하기는 사실 힘들죠. 그냥 기회를 기다려야 돼요. 기회를 기다려야 되는데 굳이 기술적 분석으로 우리가 근거를 잡아보자면은 <clears throat> BTC 마켓이 눌리고 있어서 그렇죠. 눌리고 있어서 그래서 시간이 좀 헤매고 있는데, 글쎄요, 뭐 그들이 올리고 싶지 않다는데 저희가 할 말이 없죠. 뭐 올릴 거면은 사실 지금도 올려도 할 말은 없는 차트이긴 한데 그들이 안 올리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주봉과 월봉을 믿고 <clears throat> 단기 파동이 안 올라간다 하더라도 결국은 올라갈 거다라는 큰 지표를 믿고 홀딩해야죠. 자, 일단 단기 시황부터 전달해 드리면은 일단은 <clears throat> 리플이 못 올라갈 수밖에 없는 파동이었어요. 자, 애가 꾸역꾸역 올라갔고 상승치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상승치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고, 그리고 지금 어디서 눌리는지도 체크를 해봐야죠. 자, 애가 이 하락 추세를 이렇게 만들었다가 돌파해요. 그리고 전고 근처에서 눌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지지를 받아요? 왼쪽 어깨에서 지지를 받죠. 그죠? 그러면 그 다음은 여기서 올라가서 그래 한 1200원이나 1100원쯤은 가도 좋잖아. 그리고 충분히 근거가 되는 파동이었어요. 그런데 외봉, 쌍봉, 쓰리봉으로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헤매고 있죠. 그러면 리플이 다시 올라가려면은 다시 에너지를 모아야 돼요. 다시 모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됐어요. 파동 끝나고 이제 고작 외바닥 만들고 쌍바닥 만들러 가고 있네요. 그렇다면은 애가 이 빨간색 선을 지켜주면 다행히 다시 돌파해서 이제 1100원, 1200원 올라갈 수 있겠지만 여기를 반드시 지켜줄 거라는 보장도 없죠. 왜냐? 너무 많이 지지를 받았어요. 이 라인을. 즉 리플은 단기 흐름에서 이 추세, 즉 1000원이 깨지면, 심리 지지대가 깨지면, 물론 심리라고 저는 굳이 붙이고 싶진 않아요. 그냥 추세선이 깨지면은 단기 흐름에서는 절대 잡으면 안 되죠. 오히려 어디서 잡아야 돼요? 다시 900원에서 930원을 잡아야죠.
근데 이거는 왔을 때 또는 오지 않았을 때 파동을 보고 사야 되는 거지, 여길 반드시 올 거다, 더 안 깨질 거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깨지고 나서 그때 보자. 그때. 자, 그럼 단기 흐름에서는 단타를 잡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900원대를 주면은 기회예요, 기회. 자, 그러면 장기 흐름을 보면은, 자, 이 정도 그거 봤습니다. 자, 리플을 보면요. 그러면은 장기 흐름에서 내가 이걸 던져야 되냐? 아니죠. 단기 흐름에서만 그렇다는 거지, 장기 흐름에서는 빠져도 팔면 안 되죠. 지금은. 빠져도 팔면 안 돼요. 자, 지금 중요하게 갇혀있는 선은 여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리플이 지금 하나, 둘, 세 번째 오고 있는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어떤 차트가 이런 저항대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가 머리다. 그죠? 여기가 머리인데, 이 작도를 그리는 사람들은 절대 머리에서 팔지 않는다. 왜냐면 머리에 다 매물대를 준비해뒀기 때문에 어깨에 팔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 말은 즉슨 머리는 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머리에 팔려고 하는 자체가 욕심이고 잘못된 투자죠. 뭐 운 좋게 머리에 팔면 나이스고요. 그 말은 이 자리에 왔다라는 거는 머리에 오지 않는데 머리에 왔다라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뭐 맞는 비유가 맞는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로또를 사요. 그러면 내가 맞출 확률이 없어요. 그죠? 내가 1등이 될 확률이 적다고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번호는 <laughs> 제외하고 하면은 조금 확률이 올라간다는, 뭐 과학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런 비슷한 거예요. 나는 절대 머리에 팔지 못하니까 머리에 온다라는 거는 여기는 머리가 될 수 없겠구나. 최소 어깨겠구나. 그죠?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돌파한다는 소리예요. 돌파한다는 소리. 심리적으로 보면 돼요. 나는 절대 머리에서 못 판다. 그러므로 내가 생각한 머리에 왔다라는 거는 더 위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리플은 이 추세를 돌파를 할 것이고, 이제 중요한 라인들이 또 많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1,500원까지는 날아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1,500원에 가고 나서는 여기서 좀 고민하셔야 돼요. 장기 흐름으로 내가 매수를 했다 해도 비중이 좀 많이 진입했으면은 장투라 해도요. 비중이 많으면은 그때 오고 나서 상황에 따라 정리해야 되겠지만, 정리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올라가고 나서 상황을 보세요. 팔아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1차 익절을 해야 돼요. 2,000원을 가든 10,000원을 가든 5,000원을 가든 내가 비중을 많이 집어넣었다면은 1차 익절은 필요하다. 그리고 나서 조금 정리했는데 그냥 날아가면은 나머지 물량으로만 먹고, 즉 분할 매도 하라는 거예요. 분할 매도. 근데 팔고 나왔는데 다시 크게 무너져. 그러면 다시 남은 시드 다시 집어넣어서 다시 먹는 거예요. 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1,500원 근처 왔을 때는 상황에 맞춰서 1차 익절은 준비를 하자. 그러면 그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면, 물론 올라가고 나서 또 방송 때 질문을 주시면은 파동을 보고 설명드리겠지만, 얘가 올라가고 나서 내려가더라도 요 라인을 지키면 얘는 홀딩 해야 돼요. 내가 다른 어떤 무기가 없다면. 그 말은 리플이 이 자리에서 눌렸을 때 요 자리를 지지받으면 무슨 말이에요? 사야 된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이만큼이 열려 있으니까. 그래서 리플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보면 1,500원까지 하면 50% 자리가 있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맞죠? 장투 관점으로 내가 산다면은 지금이라도 사야죠. 뭐 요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했으면 좋았겠지만 못 샀다면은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고, 스윙도, 그러니까 단기 흐름도 그러면 이 라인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들고 가도 좋아요. 아, 사도 좋아요. 근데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 확률적으로 좋은 자리가 아니니까. <clears throat> 수익이 나냐 안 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자리는. 확률에 맞춰서 확률이 낮으니까 매수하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퀀텀. 네, 퀀텀 분석해보면요. 네, 7,000원인데 대응 관점. 자, 퀀텀 7,000원의 대응 관점을 보면은 일단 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약에 단기 흐름으로 봤다. 그냥 단타로 봤다. 지금부터 정리를 하세요. 쭉 정리하세요. 쭉 정리를 하시고 장투로 봤다. 그러면은 계속 들고 가셔야죠. 빠지더라도. 만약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요번 주나 다음 주까지 요 자리를 가면요. 2만원짜리 완청하세요. 완청. 완청하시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들고 있다. 근데 내가 단타로 봤다. 그러면 저는 그냥 미련 없이 이 자리에서 다 정리할 것 같아요. 더 올라가겠지만 정리할 것 같고, 모니터링이 가능하시다면은 5분봉을 보시면서 작도를 해가지고 요런 자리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가져가도 좋겠네요.
반대로 그러면 올라갈 자리가 한 40% 맥시멈으로 있기 때문에 단타 하실 분들은 요 자리를 지지하면은 매수해도 좋다라는 거죠. 반대로, 그죠? 또 올라갈 테니까. 그래서 5분봉으로 봤을 때 퀀텀은 이 자리를 돌파하는 순간 마지막 휘날레가 나오고 크게 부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올라가겠지만. 네, 12,000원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보이시죠? 하나, 둘, 셋. 패턴 만들고 부러지면 이 자리인데 이 자리 지지해주면 돌파해서 올라갈 텐데 네 번째죠? 돌파. 12,000원, 13,000원. 오케이, 여기까지. 퀀텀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